오늘 함께 읽을 말씀은 잠언 이십사 장 삼 절에서 사 절입니다. 집은 지혜로 말미암아 건축되고 명철로 말미암아 견고하게 되며 또 방들은 지식으로 말미암아 각종 귀하고 아름다운 보배로 채우게 되느니라. 아멘. 천구백구십사 년 성수대교가 무너지고 천구백구십오 년 삼풍백화점이 무너졌을 때 온 국민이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수많은 무고한 사람들이 아까운 목숨을 잃는 비극적인 참사가 일어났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겉보기에는 멀쩡했는데 우리가 늘 믿고 지나다니던 건축물인데 그게 무너졌다는 것이 큰 충격이었고 큰 불안감을 안겨줬습니다. 우리 인생은 집 짓는 것에 비유할 수 있습니다. 내 인생 어떤 집으로 지으시겠습니까? 한 번밖에 없는 내 인생, 어, 날림 공사를 해서는 안 되겠죠? 우리는 주로 동네나 책이나 방송에서 제일 폼나게 지은 집을 따라 지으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나도 폼나는 인생을 살아보려고 하는 거죠. 아니면 저기다 상가를 저렇게 지었더니 수익률이 좋다는 이야기를 듣고 나도 따라 짓고 싶어 합니다. 나도 돈 잘 버는 인생을, 어, 지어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뭐니 뭐니 해도 집을 잘 지으려면 건축가를 잘 만나야 한다고 합니다. 설계를 잘 하고 시공을 정직하게 하고 감리를 철두철미하게 할 건축가를 잘 만나야 합니다. 우리 인생의 집을 최고로 잘 지을 수 있는 건축가가 삼 절에 소개됩니다. 삼 절입니다. 집은 지혜로 말미암아 건축되고 명철로 말미암아 견고하게 되며. 잠언에 나오는 이 지혜는 누구인가 하면 지혜 그 자체이신 예수님입니다. 예수님께 인생을 맡기십시오. 예수님께서 여러분 인생을 최고의 걸작품으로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그런데 집을 지을 때 보면 건축주가 잘 알지도 못하면서 건축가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고 안전에 직결되는 문제인데 마음에 안 든다고 하고 어, 그런 경우가 있다고 해요. 우리 인생을 예수님께 맡긴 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예수님이 내 인생을 끌고 가시는 방향이 내 마음에 안 드는 경우가 아마 대부분일 것입니다. 그래서 반항을 합니다. 건축주가 건축가에게 대듭니다. 건축주가 어, 최고의 건축가이신 예수님을 해고하고 자기가 직접 집을 짓겠다고 설레발을 칩니다. 내가 내 인생을 계획하고 내가 내 인생을 꿈꾸고 내가 내 인생 가운데 무언가 성취해 보려고 합니다.
그건 예수를 바르게 믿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께 내 인생을 다 드리는 게 예수를 믿는 것이죠. 예수님이 살게 하시든 망하게 하시든 지금 당장 내게 큰 소리로 말씀하시고 놀라운 길로 인도하시든 아니면 잠잠하고 아무 소리도 안 하시든 그냥 예수님께 드리고 내 인생을 알아서 하시게 놔두는 게 예수님을 믿는 것이죠. 우리가 미래를 예측한다고 해도 얼마나 미래를 알 수 있습니까? 우리가 내 자신을 알면 얼마나 압니까? 우리가 내 자식을 어떻게 키워야 할지 알면 얼마나 압니까? 자기가 자기 인생, 자기 가족, 자기 자식을 어떻게 해보겠다고 하다가 다 망쳐서 눈물 콧물 흘리면서 하나님께 돌아오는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지나간 세월 복구할 수 없을 정도로 망가져버린 인생 얼마나 아깝습니까? 약은 약사에게, 진료는 의사에게, 인생은 예수님께입니다. 그리고 집을 지을 때 중요한 것은 재료, 자재이죠. 어, 요즘 겉보기에 멋있게 생긴 최신식 아파트를 짓는데 어, 철근을 빼먹는다든지 시멘트 양생을 제대로 안 한다든지 하는 어처구니 없는 일을 저지르는데요. 얼마 전에도 한 아파트 공사 현장에서 공사 중이던 아파트가 산사태가 일어나듯이 무너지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재료가 중요합니다. 삼 절 하반절에 나오죠. 명철로 말미암아 견고하게 되며. 지혜나 명철이나 다 같은 말인데요. 어, 이 지혜, 명철은 인생의 건축가이기도 하면서 인생이란 집을 짓는 재료이기도 합니다. 아무리 성공과 돈과 명예와 인생의 즐거움을 잔뜩 가져다가 건물을 지어보십시오. 집을 지탱하는 철근과도 같은 하나님 말씀, 지혜가 없으면 우르르 무너지고 말 것입니다. 인생의 위기가 없을 수가 없는데 그 위기를 넘기질 못합니다. 하지만 지혜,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간직하고 살아내기 위해 애씀으로 지어진 인생은 위기를 이겨냅니다. 그리고 인생의 단계 단계마다 아름다워집니다. 복을 받습니다. 사 절에 나오죠. 또 방들은 지식으로 말미암아 각종 귀하고 아름다운 보배로 채우게 되느니라. 예수님께 내 인생을 맡긴다는 것은 뭘 더 해라, 시간을 좀 더 내라 하는 수준이 아닙니다. 내가 운전대에서 손을 놔야 합니다. 운전석에서 비켜야 합니다. 내리막길로 운전하시든지 낭떠러지 옆길로 운전하시든지 가시밭길로 운전하시든지 예수님을 믿고 놔둬야 합니다. 예수님이 나를 가장 잘 아십니다. 예수님은 가장 나를 사랑하십니다. 예수님이 내 인생을 가장 아름답게 복되게 하실 것입니다.
예수님께 내 인생을 맡기는데 늦은 것은 없습니다. 지금이라도 한시 빨리 내 인생을 예수님께 맡겨야 합니다. 내 인생을 내가 지어보려고 했는데 잘 안 되었을 때, 실망만 가득하게 됐을 때, 이게 아닌데 하는 생각이 들 때, 열등감 속에 인생을 낭비하고만 있을 때, 여러분 인생을 예수님께 가져오십시오. 예수님은 지혜 그 자체이시기 때문에, 인생의 전문가이시기 때문에 나는 망친 것 같고 실패한 것 같아도 그런 우리 인생도 가장 아름답게 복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 인생의 집을 가장 멋지게 지어주시는 복을 우리 모두 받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우리 인생이 내 것인 줄 알고 내가 내 인생의 집을 멋지게 지어보려고 했는데 우리의 결과물은 초라하고 볼품없고 실패작이었습니다. 내 인생 이게 다인가 하는 생각에 절망과 열등감 속에 힘들어하기도 했습니다. 믿음으로 내 인생을 주님께 맡기기 원합니다. 실패한 내 인생이지만 주님께 드립니다. 내 전부를 받으시고 우리 인생을 아름답고 복되게 만들어 주시옵소서. 오늘 아침 우리에게 새로운 성령의 충만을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아침 우리가 주님께 가져온 기도 제목들이 있습니다. 기도할 힘을 주시고 우리 기도에 속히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